좀 어마어마하네요.
地球 を下ろせそうな場所を見つけました。
아, 드디어 죽었고.
探索を終えて合流しましょう。
동어룡? 난 왜 동어룡이란 말 들으면 동태밖에 생각이 안 나냐? 아, 근데 애들 확실히 피통이 엄청 많다. 고대의 거대 용골? 아, 근데 살을 얼마를 떼어 박은 거요? 탐색 종료하고 접수원과 합류. 파밍 중. 탐색 종료. 농 벌꿀주, 머위주, 오케이.
相棒、ここなら安全に下ろせそうですね。
あ、来ました。気づいたみたい。おーい。
<laughs> 흑야대전님 어서오세요. <laughs> 몬닌이 맞습니다. 몬닌이 맞죠.
これほど大きな陸地だとはな。
와, 바로 캠프 차리는 꼬라지 보소.
はい、痕 跡を見つけました。
여기도 다 조화시킬 생각인 거구만.
間違いありません。
うん、調査を本格化せねばならん。まずは拠点の設営が急務だ。指令エリアに集まってくれ。今後について話したい。
はい。いよいよですね。
아, 뭐 명함 보여주고 싶다고요? 아니, 일단 저는 스토리를 보는데 스토리, 네, 아니
まずは先行隊の任。ご苦労だ。
보스몹 잡는데 뭐 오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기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君たちのおかげでよ。さて、急ぎアステラから建築資材を輸送するよう手配だが、こちらは船が到着する場所は拠点とそうだな。では我らが拠点の名をセリエナ、そして周辺を渡りの凍て地とでも呼ぼう。
セリエナ。
調査班は探索に出て、渡りの凍て地の安全を確認してくれ。危険と判断された際の対応は任せる。今後のため地形を把握する良い機会にもなるだろう。油断禁物はもちろんだが、防寒の準備も忘れるな。それではよろしく頼む。
아, 거점이 차려졌어요.
まずは拠点の設立と輸送経路の安全確保ですね。
탐색하여 안전 확보.
お疲れ様です。
비장의 물품. 관찰 키트.
では早速。
관찰 키트? 수인족 생태조사를 도우라고?
うん。
いい感じですぞ。
뭐야? <laughs>
いい感じですぞ。
그 다음에 기록?
ありがとうござ います。
아, 그냥 카메라 기능이에요? 응? 평가에 따라서 보수를 받는다고? 이게 뭐람?
いやいや。
온천이 있다면 어디든지. 온천 원숭이는 집회구역에 있는 모양. 온천이 있어서 모여들. 조사 대상 가급적 크게 포착. 한 마리 이상 정면. 집회구역에서 쉬는 모습. 그러니까 여기 뭐 온천 원숭이가 있다는 거야? 온천 원숭이가 있어? 주방장? 아. 주방장이 팬머니로 바뀌었네. 여긴 거점이고.
やあ。
담당자도 바뀌었네.
準備できてるわ。
납품물이 할 수 있는 게 있네요. 바로 납품해버리고. 아이템 박스. 동반자 관리.
와, 얹히는 걸 다 때려지웠대. 그 사이에.
ごきげんよう。そうそう。
소액 눈 밑에서 3년 퀘스트 소재?
お願 い。
来たな、ご祈願。
무기 좀 보자, 무기. 아니, 대검 말고. 헤비 보검. 오, 오! 아, 무기를 바꾸긴 바꾸는 게 맞긴 맞아. 여기까지 올라가야 돼, 이제. 여기 수비대는 여기서 끝이거든. 오, 오. 나는 샷건을 쓰고 싶다, 이 말이요. 샷건이 어디 없는가. 근데 아직 해금이 안 됐네요. 해금이 안 됐어. 새로 열린 건 이거고. 새로 열렸는데 아직 뭘 재료가 없기 때문에 뭘 만들 수가 없네요. 무기를 바꾸는 게 맞긴 맞아. 근데 좀 더 열어야 돼. 엘트라이트 광석? 퓨어 크리스털? 와, 씨, 미쳤네 이거. 아직 얻지도 못한 재료들이. 오케이. 아이템 만들 게 생겼다는 거에서 의의가 있구먼. 그러면 퀘스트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저것도 열리겠죠? 뭔가 대검을 쓰고 싶어졌어. 아, 아하. 하루의 장비. 잠깐만, 어디였더라? 여기였나?
달인주? EX 본고양이. 방어력이 내가 입고 있는 것보다 좋은데? 괴물고양이 미쳤다 이거. <laughs> 오, 이거 만들어줌? 괴물고양이 하실? 만들 수 있나? 아, 재료는 있네. 디자인이 좀? 아니 근데 이게 제일 좋아. 고스트 고양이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 골라봐. 지금 당장 만들어주길 원한다면 이거밖에 없어. 해금된 게. 열려있는 게. 다른 것도 근데 그냥 그래. 다른 건, 그리고 세트를 바로 만들어줄 수 있는 건 두 개밖에 없어. 본 고양이랑 불안 고양이. 그럼 고스트 하고 싶다고? 이왕이면은 이게 훨씬 좋은데? 근데 디자인이 별로라고? 그래서 이걸 하고 싶다? 이거 만들어주지 뭐. 지금 끼고 있는 것보다는 좋겠지. 장비 했쥬? 근데 대검을 이거를 강화하는 게 맞나 싶다 지금.
어차피 이쪽으로 이제 넘어갈 건데 이게 훨씬 훨씬 좋은데? 아이, 어차피 풀강 해놓는 걸 갖고 있는 게 좋긴 하지. 이왕 갖고 있는 거. 그래, 강화해. 자, 이제 내 거 재료 파밍하러 가면 되는 부분인가? 그리고 아까 저기 딱상공론 하시던 분들 느낌표 많이 띄우셨네.
いやいや。
의뢰가 추가가 됐어? 전선 거점 향신료를 으깨는 아이루가 있는데 식당에 향신료를 재채기하는 모습을? 식당에서 향신료? 잠깐만. 식당에서 향신료 이 친구 같은데? 아니야. 이 친구 빵 만드는 반죽하는 애고, 이 친구는 향신료를 으깨는 친구가 있다고? 아, 이 친구 같은데?
몬헌 하면서 느끼는 건데 노땅들 중에서 일하는 시키들을 소드마스터 빼고는 못 봄.
<laughs> 그러네. 소마는 그래도 좀 일하는데 딴 애들 그냥 서 있잖아. 놀고 시키기만 하고. 얘 재채기 언제 함? 한다. 오키 오키. 찍었쥬? 그러면 보상을 주겠지?
いやいや。
여기 이거 보상 어떻게 받음? 기록 제출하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그럼 뭐 주는 거야? 식사권, 조사 포인트. 오, 집회구역에서? 여기가 집회구역이 아닌 것인가?
うーっす。ご苦労。うん。
お元気？ねえ。
어? 또 퀘스트 주게? 또, 아, 저, 괜찮다, 괜찮다. 바다 건너 극한지 탐색, 안전 확보. 바다 건너 극한지. 다른 세계에서 온 방문자는 위처를 말하는 거라고요? 진짜로요?
今回の任務は物資輸送経路の安全確保です。
아우, 춥다. 아우, 아우, 추워. 콜라보예요? 아, 진짜로? 그런 게 있어? 걔네들이 여기 나온다는 거야? 캐릭터가?
私はこっちのツタから降りますね。
걔네들 다 사진 찍어야 돼요, 그러면?
私、ツタ登りや岩場登りは結構得意なんです。ご存知ですか？おばさまはロッククライミングの達人なんですよ。最初に大峡谷越えを成功させたのもおばさまなんだとか。
어, 나 밥 먹고 갈래. 식사가 안 되네.
아, 그냥 몬스터 덧입기? 프라이즈 제로던도?
あちらに痕跡が。初めて見る形状です。この先に続いていますね。
결국 안전을 확보하라는 얘기는 여기에 어슬렁거리는 용들을, 몬스터들을 쓸어 담아라 그 얘기겠지. 얘네들 입장에서 안전이 그거겠지.
こんなところに温泉があります。気持ちよさそう。入ったら二度と出られなくなるかも。うん。
아, 온천원숭이가 이거야? 아니, 온천원숭이가 되게 귀여워졌네?
道が塞がっていますね。痕跡の主の仕業でしょうか。
너 또 혼자 가지, 너 또. 방송요? 한 12시까지 할까 생각 중입니다. 몹시 졸리군요.
ずいぶん荒らされていますね。
아, 몸 담그고 있으면 버프가 생겨요? 오, 그런 디테일까지.
すごい力。
뭔데 또? 그 뿔 달린 그 친구인가? 맞네. 내가 무기를 잘 들고 왔는지 모르겠구먼.
このままでは輸送隊に被害が。
오, 돌을 날려. 미쳐가지고. 아이고, 야, 야. 아야, 야, 야, 이거는. 어? 쟤 왜 저럼? 아! 어허, 좋아요. 나도 끼워줘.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계열받네. 버프바로 어디감? 꼬리 자를 수 있나? 와하이. 와, 뿔에다가 저걸, 뿔을 먼저 부숴야겠구만. 아하. 개오바다, 이거 진짜. 아하이, 개오바입니다, 이거는. 좋아, 하루 좋고. 와, 잠깐만.
머리 쪽으로는 붙을 수가 없네. 아, 아, 범위가 너무 넓습니다, 선생님. 아. <laughs> 꼬리까지? 이거 선 넘지 않았나요? 여기서 어리버리. 갑니다, 갑니다, 과연! 뭐야? 아, 스태미너. 아니, 얘를 어떻게 공략을 하지?